지금 이 시간에도 세상에는 갈등과 전쟁, 불평등, 차별, 혐오, 기후위기 등등의 많은 문제들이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수상자 여러분은 대학 언론에서 날카롭게 벼린 문제의식을 잘 발전시켜서 한국 언론과 한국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희들이 심사를 처음부터 쭉 하고 있는데 해를 거듭할수록 진짜 좋은 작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올해도 여러분들의 좋은 작품을 선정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총장, 학교 관계자, 총학생회장의 말과 그들의 보도자료를 받아 적는 대신 당사자가 있는 현장으로 향하고 믿을 만한 취재원을 직접 찾고 취재 내용을 교차 검증합시다.
기후위기가 현실로 도래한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부터 시작했는데요. 그린캠퍼스 사업이 진행되고 있었지만 중단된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에 대해서 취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모범적 사례를 가진 영국으로 취재를 갔습니다.
저희는 저희 영상으로 모든 행동을 당장 바꿔달라고 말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물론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꾸기보다는 점진적으로라도 이 문제에 대해 스스로 고민해보고 각 대학에 맞는 변화 방안을 모색하여 더 나은 그린 캠퍼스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기성 언론이나 미디어에서 보여주지 않은 고려인을 포함해서 이민자들이 한국 사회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더 본질적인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린 고려인 친구들과 어린이날 행사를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착하고 순수해서 집에 오는 길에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울었던 기억이 많이 나요. 이번 과정을 통해서 저의 언론인의 꿈을 확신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본질적인 원인을 파악을 하고 문제를 지적함으로써 해결책을 좀 찾아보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 이번 기획을 통해서 실제로 대학 본부 차원의 대책도 이끌어냈고 이렇게 이번에 세명대 언론상 공모전에서도 수상을 한 만큼 앞으로도 꾸준히 학생사회 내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관련된 보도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잘 되어 있어요. 그렇죠. 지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만.